자, 그 다음에 경찰과 범죄 예방을 볼까요? 경찰의 임무, 여러분들 범죄 예방과 범죄자 발견과 처벌이죠. 미국에서 경찰 전문 시대에 범죄 전문가로서 입장을 강조한 것이고요. 현재는 깨진 유리창 이론과 이를 바탕으로 한 무관용 경찰활동 전략을 강조하면서 지역사회 질서유지, 지역사회 경찰활동과 맞물려 지역사회에 대한 서비스도 강조되고 있다. 큰 의미는 없고요. 자, 범죄학 이론과 경찰 예방활동. 자, 이 고전주의죠. 자, 합리성을 강조한 고전주의 또는 신고전주의 이론이 경찰의 예방활동의 이론적 근거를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경찰 활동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 표준적 경찰 활동이 있고 지역사회 경찰 활동이. 자, 지역사회 경찰 한번 볼까요? 미국의 지역사회 경찰 활동 등장 이전에 표준적인 경찰 활동을 지칭한다. 그랬고요. 이게 뭘까요? 순찰하고 수사하고, 체포와 수사하고 경찰 활동을 말하고요. 또 미국 경찰 전문화 시대에 강조된 활동은 억제 이론을 바탕으로 한 체포와 처벌을 주된 수단으로 강조하고 있고, 또 범죄 예방을 위한 순찰도 강조하지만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범죄 대응 전략보다 범죄가 발생하고 난 후에 수사와 체포를 강조하는 활동을 주로 했다. 주로 표준적 경찰 활동은 사후 대응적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역사회 경찰 활동은 주민들의 비공식적 네트워크가 갖는 사회 통제 능력을 강조하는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주민과 함께하는 경찰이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경찰 내부 역량에만 의존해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고 지역사회를 포함한 다양한 사회와 단체 기관들의 자원을 이용하여 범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지역사회 경찰 활동에 포함되는 요소들이죠. 지역사회의 참여, 그죠? 그 다음에 재량권 확대, 권한의 분산과 일선 경찰관에 대한 재량권 확대가 수반되어야 한다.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및 문제 지향이죠. 문제 해결 경찰 활동이 요소에 포함되고, 문제 해결 경찰 활동은 문제 지향 경찰 활동보다 범위가 좁고 경찰관 개인 수준에서 수행한 것을 의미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봐봐. 자, 문제 해결 경찰 활동이 있고 문제 지향 경찰 활동이 있다 이 말이야. 자, 지역사회 경찰 활동의 한 요소로서 작은 규모이면서 경찰관 개인 수준에서 적용한다. 문제 해결하는 거야. 자, 문제에 대한 접근 범위가 더 넓고 그래서 문제를 찾아간다는 게 보다 심도 있는 분석과 다양한 대응 방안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골드스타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경찰 활동의 기본 요소로서 문제 지향 기본 요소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개별적인 사건 하나하나에 대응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경찰 활동을 강조하고 있다.
자, 개별 사건들을 문제로 범주하기. 하나로 이제 묶는다는 얘기죠. 자, 경찰 활동을 근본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왜 이 사건이 왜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는가. 자, 효과성을 궁극적 목표로 삼기, 체계적인 조사, 문제를 세분화 정확하게 명명하기, 문제와 연결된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 대한 분석, 현재 대응 방식에 대한 검토와 비판, 맞춤형 대응 방식에 대한 탐색, 적극적인 자세의 견지, 강화하고 의사결정 과정을 과장하고 책임을 명확화한다. 새롭게 시도된 대응 결과에 대한 평가를 한다. 이게 결국은 뭐냐면 골드스타인이 지금까지 우리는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경찰 활동에 치중해 왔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이 문제지향 경찰 활동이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에크란 사람, 여러분. 자, 에크와 스펠만의 경찰의 문제 해결 과정 사람 모형이라고 합니다. 앞 글자를 따서요. 예. 조사 탐색 단계 스캐닝, 그 다음에 분석 단계 analysis, 대응 단계 response, 평가 단계 assessment 이렇게 나누죠. 이것을 네 개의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하나하나 볼까요? 조사 탐색 단계는 지역사회의 문제, 쟁점 사항, 관심사 등을 인식하고 범주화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셔요. 범주화. 어떤 사건들을 이렇게 이것은 어떤 갈등 문제, 지역사회의 어떤 뭐 층간 소음 문제, 또는 주차 문제, 뭐 그렇게 이제 또는 뭐 절도 문제 이렇게 범주하는 단계가 있고요. 이제 분석을 하는데 여기 경찰 내부 조직을 통한 문제의 범위와 성격에 따라 그랬는데 사실은 범찰 내부의 조직이 아니라 전문가 조직이죠. 전문가 조직에 사실은 이걸 분석을 과학적으로 해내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문제의 범위와 성격에 따라 문제에 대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단계. 이것은 경찰 내부 조직이 아닙니다. 이건 좀 틀린 지문이에요. 이건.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응 단계죠. 경찰과 지역사회가 협력하여 분석된 문제의 원인을 제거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이다. 자, 평가 단계, 대응 후의 효과성을 검토하는 단계로 환류, 피드백이라고 그러죠. 피드백을 통해서 대응 방안에 대한 개선을 도모하는 단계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분석 단계에서 경찰 내부 조직을 통해서 하는 것은 한정적이고 제한적이죠. 이 자체는 틀린 지문입니다. 예.